요즘을 사는 우리는 흔히 3대 얼짱, 4대 얼짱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요. 중국 역사상으로도 4대 얼짱이 있었다고 합니다. 양귀비, 서시, 왕소군, 초선을 가리켜서 중국 역사상 4대 미인으로 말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최고 미인은 양귀비라고 전해집니다. 절세미인 경국지색으로 표현되는 양귀비의 삶은 어떠했는지 알아가 보겠습니다. 양귀비의 본명은 양옥환이며 719년 사천성 포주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하급 관리 양현염으로 그녀가 어렸을 때 세상을 떠났습니다. 고아가 된 양귀비는 숙부 양형교 아래서 자랐습니다. 733년 양귀비는 17살의 나이로 현종의 18번째 아들인 이모와 혼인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모 고모하는 그 이모가 아니고요. 이름이 이모입니다. 737년 현종이 후궁 중에서 가장 총애하던 무예비가 병사하게 되자 현종의 두터운 신임을 받고 있던 환관 고력사는 현종을 위로하기 위해 무예비를 대신할 미녀를 찾고자 중국 전역을 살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현종은 며느리 양귀비를 보고 죽은 무예비를 떠올리며 한눈에 반했습니다. 현종은 그녀를 자신에게 데려오게 했습니다. 그런데 양귀비의 악기 연주나 노래와 춤은 몹시 훌륭했는데요. 그녀는 현종이 연주하는 가락에 맞춰 아름답게 춤을 추었고 현종은 양귀비가 며느리인 것도 잊은 채 그녀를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아내로 맞이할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결국 고역사가 매수한 하녀들이 계속적인 설득과 물량 공세로 양귀비는 자신의 남편 이모를 버리고 현종을 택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현종은 우선 양귀비를 도교의 도사로 출가시킨 후 그 사이에 궁 안에 도교 사원인 태진궁을 짓게 했습니다. 740년 현종은 태진궁을 관리하는 자격으로 그녀를 궁으로 다시 불러들였습니다. 마침내 745년 61세의 현종은 29살의 양귀비를 자신의 귀비로 책봉했습니다. 비록 귀비였으나 황후가 없는 상황에서 황후나 다름이 없는 지위였습니다. 현종은 29년간 어진 정치를 펼쳐 개원의 치를 이룩한 칭송받는 군주였으나 양귀비를 맞이한 후부터는 정사를 돌보지 않고 방탕한 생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구당서의 양귀비전에 의하면 현종의 통치 이래로 호족과 귀족들이 성행하였는데 양씨를 따르지 않는 자가 없었다. 현종이 어디를 가든 귀비가 따르지 않은 일이 없었으며 귀비가 말을 탈 때면 환관 중에 최고인 고력사가 고삐를 잡아주었다. 궁안에는 귀비원에서 비단을 짜는 공인이 700명이나 되었으며 옷을 만드는 사람도 수백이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양귀비가 얼마나 현종의 총애를 받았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양귀비에 대한 현종의 총애는 그녀의 가족에게 쏟아졌습니다. 현종은 죽은 양귀비의 아버지를 대위제국공으로 봉하고 어머니를 양국부인에 봉했으며 숙부에게는 곽록경이라는 벼슬을 내렸습니다. 또한 양귀비의 친오빠에게도 높은 벼슬을 하사했으며 그녀의 세 언니들도 그 세도가 굉장했습니다. 그러나 이들보다 더 세도를 누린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사촌 오빠인 양검이었습니다. 양검은 현종에게 국충이라는 이름을 하사받고 40여 개의 관직에 임명되었으며 이인보가 죽자 승상의 지위까지 올라 국정을 전행했습니다. 이렇듯 세상의 권력과 부가 양귀비 일종에게 집중되었습니다. 백거이는 장한가에서 당시의 상황을 마침내 천하의 모든 부모들은 아들 낳기를 중히 여기지 않고 딸 낳기를 중하게 여기네 라고 표현했습니다. 양귀비에게 흠뻑 빠진 현종에게 정사는 관심 밖의 일이었습니다. 정치는 승상 이인보의 농간에 넘어갔습니다. 변방에 군사적 공을 쌓은 이들이 자신의 반대 세력으로 성장할 것을 우려한 이인보는 현종에게 변방의 절도사를 이민족 출신으로 대신할 것을 추천하였고, 이에 현종은 이인보의 건의를 받아들여 안록산, 고선지 등에게 절도사와 장군을 임명했습니다. 747년 현종은 변방의 절도사 안록산을 환영하는 연회를 열었습니다. 안록산은 우람한 몸짓과 넉살이 좋은 성격, 거칠 것이 없는 입심과 행동으로 우스꽝스러운 행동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현종과 양귀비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것입니다. 현종은 그를 총애하여 양귀비의 양자로 삼기도 하였습니다. 안록산은 현종과 양귀비의 총애를 힘입어 751년 하동 지역의 절도사에 임명되어 당시 당나라 병력의 3분의 1을 장악할 정도로 세도가 컸습니다. 안록산의 세가 점점 커지자 위협을 느낀 양국충은 현종에게 안록산을 모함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매번 양귀비가 안록산을 변호하여 그를 구했습니다.
그러나 이인보의 죽음으로 자신을 비호해주던 세력이 줄어들고 양국충의 비방으로 위기감을 느낀 안록산은 마침내 군사를 일으켰습니다. 755년 안록산은 양국충을 타도한다는 명분을 내세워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얼마 지나지 않아 여러 성을 무너뜨렸고 756년 여름 여세를 몰아 15만 대군을 이끌고 장안으로 진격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현종은 양귀비와 그녀의 가족, 몇몇 대신 등을 이끌고 양국충 가문의 기반인 사천 지역으로 피난을 떠났습니다. 현종과 양귀비가 마외역에 도착했을 때 황제의 군대인 금군의 병사들이 정변을 일으켰습니다. 금군의 병사들은 양국충과 양귀비의 언니를 죽이고 이러한 사태가 발생한 것은 현종이 양귀비에게 빠져 정사를 살피지 않은 탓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이에 병사들은 더 이상 나가지 않고 현종에게 그녀의 일족을 죽이고 양귀비도 사사시킬 것을 강요했습니다. 병사들의 요구에 불응할 경우 자신의 목숨도 보장받지 못할 것을 깨달은 현종은 양귀비를 포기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현종은 무력하게 양귀비에게 자결할 것을 명했고 양귀비는 배나무에 비단천을 감고 목을 매 자결했습니다. 병사들은 양귀비의 죽음에 환호하고 그녀의 죽음을 확인한 후에 다시 피난길에 올랐습니다. 안록산의 난은 태자 이형에 의해 평정되었으며 후에 이형은 숙종 황제로 즉위하고 현종은 태상왕이 되었습니다. 양귀비가 죽은 후 장안으로 돌아온 현종은 그녀에 대한 그리움을 이기지 못하고 환관 고역사에게 옛사람을 찾아오라고 명했습니다. 이에 고역사는 양귀비의 시녀였던 홍도를 데려왔고 현종은 그녀에게 양귀비가 생전에 만들어 부르던 양주사를 부르게 했습니다. 노래가 끝난 후 현종의 얼굴에는 눈물로 범벅이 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현종은 환관을 시켜 마외역에 있는 양귀비의 묘를 이장하려 했지만 대신들의 반대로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몰래 환관에게 명을 내려 묘를 이장했는데 이때 묘를 팠던 환관이 생전에 양귀비가 사용했던 향주머니를 발견하여 이에 현종에게 진상했습니다. 향주머니를 받아든 현종은 눈물을 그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현종은 양귀비를 그리워하다가 그녀가 죽은 지 6년이 지난 762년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나라를 위기에 빠지게 할 정도로 빼어난 미모를 가졌던 양귀비. 혹자들은 그녀의 농간으로 당나라가 위기에 빠졌다고 비판하지만 한 국가의 구조적 문제를 한 여인의 잘못으로만 몰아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지금까지 재미있게 듣다 보면 절로 상식이 늘어나는 이야기 세계사의 류성완이었습니다.